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coin 뉴스입니다. 자, 오늘은 8월 5일입니다. 8월 5일이고요. 지금 리플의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심상치가 않죠. 자, 그러면 어떤 소식이 들려왔고 어떻게 움직일지도 한 번 더 이 시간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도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시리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이 옆에 보면 또 코인 파일도 하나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미 많은 분들이 받고 계시고 계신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 받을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도 받아놓고 일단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부터 심화까지고요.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입니다. 총 150페이지가 돼요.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내용을 보자면 투자할 때 자세부터 차트 분석할 때 공부하는 방법, 또 코인 용어들 등이 있고 또 여기에 기술적 분석 그리고 지지와 저항 라인 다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체크하고 읽어보시고 또 막히는 게 분명히 있죠. 막히는 게 있으면 그것도 한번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한 부분이고 다 중요한 부분을 가장 요약해서 해드렸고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주면 돼요. 자, 이런 것 또한 무료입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XRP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계속적으로 제가 오늘 새벽에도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이 라인이 3달러인데 이 라인이 3달러인데 지금 이 3달러를 위에서 버텨내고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3달러 돌파하자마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3달러를 찍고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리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게 10분 단위인데 지금 보면 완벽하게 저점을 쭉 높여가고 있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점을 쭉 높여가고 있고 이런 부분이 이제는 곧 터져도 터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까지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4,334원을 찍었고 저가는 4,263원을 찍었습니다. 지금은 4,302원 0.65 끌어올려주고 있어요. 자, 장 시작하고 얼마 시간이 안 지났죠? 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흐름 자체가 너무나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과 주요 알트코인들이 지난 미국 경제 지표에 따라서 지금 시장의 변동성을 크게 가져왔어요. 그리고 악재성 이벤트가 강한 이 반등의 소재로 이용됐고 또 미국 이 고용 쇼크에 따라서 시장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9월입니다. 9월에 금리 인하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고 여기에 XRP, 우리 XRP는 강한 상승 모멘텀들이 조만간에 터질 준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죠. 제가 새벽에는 이 소송에 대해서 소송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이제는 이 리플 CEO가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지난 소송 전과 후를 언급했고 모든 것이 SEC로 인해서 시총 2위를 달리고 있었던 엑스알피를 끌어내렸고요. 또 코인베이스 등에서는 또한 상폐까지 이루어졌죠. 이런 부분이 XRP 상당한 손해를 입혔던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러한 소송들이 다 20년 12월부터 시작이 되었던 이 소송이 이제는 곧 마무리가 되고 끝날 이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오늘 8월 5일이니까 이제 8월 15일, 10일 남았죠. 8월 15일 바로 이 SEC의 항소 마감일입니다. 항소 마감일, 답변 마감일이죠. 답변. 이 답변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이제는 상당히 중요해졌다. 이미 XRP는 항소 취하를 하겠다는 의견을 피력했죠. 하지만 SEC는 아직 움직임이 없어요. 하지만 이것 또한 XRP 역시도 확신하고 있고 부분에서도 긍정적으로 돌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더구나 최근에 SEC 위원장 발언이 이제는 독립된 가상자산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시장에 이 융화되는 부분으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까지 발언을 해줬기 때문에도 XRP는 더욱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장세를 지나서 이제는 알트코인으로 넘어갑니다. 이 부분 우리가 잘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비트장이죠. 비트장에서 지금 알트장으로 갑니다. 알트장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곧 불장이 다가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또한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체크하고 가시면 좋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리플 소식도 알려드려야겠죠. 리플도 소식도 있습니다. 보면 XRP 유동성의 시간별 또 일간으로 현재 랠리에 대해서 큰 말을 하고 있다. 뭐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얘기죠. 내용을 보면 XRP의 가격 움직임이 3달러 근처에서 맴돌고 또 다시 한 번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동성 데이터가 지금 다음 단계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지금 유동성 heatmap에 따르면 현재 이 랠리는 결정적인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을 해주고 있어요. 이 결정적인 순간. 그리고 또 이런 시간별 1일 기간에 초점을 맞춘 이 차트가 이 시장의 변동성 또 지속적인 방향 불확실성에 대한 이런 부분과도 일치하고 구매자, 판매자 등의 중요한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heatmap인데 시간대별 heatmap이에요. 이게 시간대별 또 일봉 모든 것이 heatmap인데 지금 XRP 시간의 유동성 차트가 2.75에서 2.90달러 이 주문이 집중되고 있고 또 이 시장의 양측의 관심이 높다는 이게 신호가 되는 거예요.
이 크립토 인사이트 UK는요, 이 밴드를 핵심 단기 이 전장으로 강조까지 했어요. 그만큼 지금 XRP 잠시 2.75달러까지 하락한 후에 지금 2.98, 그리고 지금은 3달러에서 계속적으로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구매자들이 이 유동성 주머니 내에서 지금 매도 압력을 적극적으로 흡수하고 있다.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매수 압력이 올라가고 있음을 이 heatmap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밑에 내용 또 볼게요. 그만큼 지금 기대감이 커요. 그리고 뭔가가 다가오고 있다. 그런 것을 좀 계속적으로 뉴스를 보내주고 있죠. 자, 이런 가격 영역이 청산 활동이 높아진 것과 또 일치가 되고, 또 지난 거래 세션 동안 846% 이상 롱포지션이 청산되었고요. 또 지나치게 공격적인 강세 베팅이 극적으로 사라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숙청은 또 재설정으로 작용될 수 있지만 또 약세 징후를 이용하는 또 공매도 약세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도 암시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공매도가 상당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것을 또 일일 유동성 heatmap이 더 넓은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유동성 이 클러스터 2.50에서 3.60까지 두껍게 유지가 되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영역은 바로 현재 수준 바로 위에 있다는 거예요. 3.10에서 3.40 이 범위의 저항을 의미하는 거지만 이게 이 잠재적인 기회이기도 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하면 무섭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3달러 지금 계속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죠. 이런 3달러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을 때 이 부분을 우리가 잘만 잡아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봉 차트는 2.80 미만에서 눈에 띄는 유동성 공백을 보여주고 있고, 또 2.90에서 2.95 범위가 무너질 경우는 XRP 특히나 고래 기관이 이 하방 압박을 또 시작할 경우에는 2.60까지도 2.47까지도 더 낮은 지지선을 신속하게 다시 방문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열고 보긴 해야 되는데 지금 자체적으로 리플의 움직임을 보면 이제는 움직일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또 공략을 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 보도 시간 이 XRP가 3.01달러입니다. 지금 역시도 3.01 정도 돼요. 이런 부분에서 최근에 3.07 이 부분에서 장성 최고치 8% 조정된 후에 손실을 만회했기 때문에 또 이런 매도세가 급격한 거래량 급증 또 갑작스러운 매도 압력에 의해서 촉발되었고요. 또 이런 주기의 단기 차익 실현도 분명히 나왔죠. 또 파생상품 시장에 대한 바잉 확장에 기인한 부분까지도 지금 모든 것이 다 됐어요. 다 됐다면 이제는 올라갈 타이밍만 잡고 가면 됩니다. 자, 이런 하락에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거의 10억 달러 이상, 3억 개 이상의 XRP가 토큰이 거래소에서 철수되었다.
그리고 이것은 대규모 투자자의 축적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고, 또 하지만 3.10달러 이상 확고하게 돌파할 때까지 저항은 여전히 만만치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3.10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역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3.10이 저항이 있어. 그러면 이 저항을 뚫기 위해서 상당히 힘을 쓰겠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공략만 잘해도 저점 매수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크립토 인사이트 UK의 분석의 유동성 분석은요, 현재 랠리를 성패 단계로 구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시간대별 차트, 또 저는 계속 10분을 단위로 보고 있습니다. 10분 단위로 계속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단계를 돌파하게 된다면 이 공매도들이 있죠. 공매도의 이 압박이 상당히 취약해질 수 있다. 그럼 공매도의 청산이, 초청산이 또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이고, 또 이 강세장이 통제를 이루면 좀 살짝은 눌림을 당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도 계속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오늘 지금 이 크립토 인사이트 UK가 설명한 시간대별 일일 유동성 차트가 XRP의 중요한 기술적 임계값이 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제공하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유동성 클러스터는 상승 압박과 하방 청산이 모두 작용되면서 그리고 잠재적인 변동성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좀 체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알고 접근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막 그냥 뉴스만 얘기하고 가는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이런 걸 체크를 해야 돼요. 이제 분석을 해야 되죠. 분석을 하고 차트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 이 차트에서 어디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계속 좀 형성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실질적으로 봐야 돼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외국에서 외국 애들이 하는 거와 또 우리 업비트와는 또 뭐 비슷하게는 가지만 또 틀릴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어떻게 지금 업비트 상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얘는 알게 모르게 지금 계속적으로 올려가고 있어요. 뭘 올려가? 저점을 올려가요. 저점을 이렇게 더 보면 더 크게 보이죠. 어떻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계속 올라오죠. 이렇게 계속 쭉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공략만 잘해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가요. 3달러를 지금 버텨내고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소화를 한번 시키고 나서 끌어올리면, 이제는 여기서 눌렸다 끌어올리면 이렇게 갈 확률이 크다. 그 전에 좀 더 여유가 되시는 한 담아가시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고요. 눌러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잡아드리는 게 있어요. 바로 비중입니다. 비중을 어떻게 잡고 들어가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잡아드릴 겁니다. 자, 비중 관리 정말 중요해요. 비중 관리도 해야 되고요. 많이 실려 있다면. 그리고 이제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도 비중을 어떻게 덜고 가야 되느냐. 그리고 비중을 덜어내서 무엇을 만들어 놔야 되느냐. 바로 현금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중이 많이 실려 있어도 현금 확보해야 돼요. 우리가 매수 매도 하잖아요. 매수 매도.
매도도 해야 돼요. 우리 매도도 하면서 어떤 거 현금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들고 있으면 숫자일 뿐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냥 들고 있어. 기분은 좋죠. 수익 구간이면, 손실 구간이면 또 이제 이것을 만회해야 되겠지만, 그러면 현금화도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전략 매도가 아니라 차익 실현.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내가 매도를 하고 나오느냐, 내가 가장 최저점이 어디 있느냐, 이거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걸 현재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매수, 물론 매수 타임에도 잡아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늘 강조드리지만 매도예요. 언제 팔고 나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구간도 그것을 제가 설명해 드린 것이고, 이런 것들을 다 바꿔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런 변동성 있는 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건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는 어떻게 받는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자, 링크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려요. 그리고 이 정보는 다 무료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요구 이런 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모든 정보 다 가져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정보만 무료로 주느냐? 바로 코인 파일도 무료로 드립니다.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면 좋아요. 같이 읽어보면 정보도 받고 이 파일도 받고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8월 5일이에요. 이제는 일주일 조금 조금씩 또 지나가고 있죠. 이 더운 여름 끝까지 버텨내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언제나 대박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